자, 빈칸 문제의 기본적인 것은 제일 마지막을 읽어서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내용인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먼저 설정을 하고 확인 작업 들어간 이야기가 많죠. 근데 그 사관학교 문제를 풀고 난 뒤에는 이것만 읽어가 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또 뭐라 나와 있는가 하면 however 있죠. 그죠? 그러니까 빈칸이 돼서 제일 마지막에 요 분야를 우리가 먼저 읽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however 하면 자, A라고 했지만 사실은 B야 라는 이야기도 될 수 있죠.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 만약 프로세스가 공정하면, 그럼 여기서는 공정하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죠. 공정하다면 우리는 다음같이 할 수 없는데 nearly as easily라는 요 문장은 사실은 여러분 없어도 되죠. 왜냐하면 부사란 말이에요. 부사가 좀 복잡한 형태로 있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무시할 수 없다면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해도 되겠죠. <laughs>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보세요. 자, 우리는 거의 뭐뭐 할 수 없습니다. 다른지 아니면 아까 어떻게 했죠? 이렇게 우리는 쉽게 뭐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우리는 쉽게 마찬가지로 사실 이거 할 수 없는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하지만 우리 할 수 없어요. 사실은 했죠. 그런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결과에 대해서 쉽게 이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과정이 공정하다면. 과정이 공정하니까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우리가 얻을 것을 얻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when the process가 fair하게 되면 우리 outcome은 그럴만하다라고 하고, 다시 말하면 그 outcome을 원인을 일으키는 것은 누구 때문이야? 우리 때문이야. 그죠? 우리가 뭘 했느냐, 우리가 누구냐에 대한 무언가가 있는 거지요. 과정이 공정하다. 이거는 뭐 넘투할 것 없이 이거는 다 막하다. 누구 탓이에요? 우리예요. 내가 받는 과정의 결과는 합당한 것이고 그럴만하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 자신에 대해서 무언가가 있는 것이 틀림이 없었다라는 말이 된다면 요거하고 however의 반대말이 어디 있는가? 그게 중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얘기에 관련되어서 한마디로 얘기하기에는 어때요? 답을 고를 수가 이제 없는 문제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걸 잘 읽어야 되고, 사실은 요거 읽으면서 제가 좀 봐버린 게 있죠. 뭘 봤는가 하면 요 위에 요걸 봤어요. 이거 보시면은 요거죠. 그죠? 왜 이거냐? 보시면 여기 보세요. Something. 자, 녹색으로 칠해볼게요. Something이죠. 자, ourselves, ourselves죠. 그러면 우리 자신에 대해서 무언가가 있고요. 이거는 우리 자신은 제외한 무언가가 <laughs> 있죠.
여기 좀 다르죠. 그죠? 그 당연하죠. 그죠? 자, 과정이 공정하면 우리한테 뭔가가 있는 데 비해서 여기는 그러면 위에는 과정이 공정하지 않으면 우리 말고 다른 데 이유가 있겠죠? 라는 말이 제일 마지막을 통해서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마지막을 읽어서 웬만하면 답이 구해집니다인데 그 구해지는 과정은 이제 영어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영어에 관련돼서 수능 문장에 내공이 좀 필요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 내공이라는 게 또 다른 건 없습니다. 뭐죠? 원래의 원칙이죠. 그죠? however에 관련돼서 자, 요 방향성이 다르죠. 그 방향성이 다른 것들에 대한 단어의 반복 이런 걸 찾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대격을 이루는 데 비해서 과정이 공정하면 우리 자신에 대해서 무언가가 있다. 이 당연한 거다. 근데 과정이 공정하지 않으면이라는 표현이, 자, 과정이 공정하지 않은 표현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하면 처음부터 계속 그 얘기가 나옵니다. 볼게요. 자, 우리가 별로 심탁지 않은, 바라지 않는 outcome을 가지게 되면 당신이 듣고 싶은 마지막 단어, 즉 정말로 듣고 싶지 않은 게 뭐다? 이거예요. 야, 내가 별로 좋은 outcome이 안 나왔어. 근데 이게 공정하다는 얘기를 듣고 싶지 않죠. 왜? 이 outcome은 나는 참 잘했는데 내보다는 이 과정이 뭔가 공정하지 않는 거라서 내가 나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 탓이 아니고 내가 어떤 outcome에 대한 원인이 된 것이, 여기 파랗게 한번 칠해볼게요. 원인이 된 게 아니라 이거는 공정하지 않은 환경 탓 이래도 되겠죠. 그죠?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문장인데 벌써 아까 내 cruel까지 와버렸네요. 그죠? 자, 요 얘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as as가 나왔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이런 거 있잖아요. 좀 거칠게 말해볼게요. Although, 만약 예를 들어서 he's ugly, 비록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she likes him 합시다. 그러면 양보절이죠. 근데 이게 이래도 돼요. As ugly as he is, she likes him도 돼요. 여기서 약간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하게 되면 as ugly as he may be, she likes him이에요. 자, 그러면 확실하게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를 좋아한던데 요거는 못생긴 만큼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양보절일지 아니면 그만큼의 어떤 결과치를 나타내는 거는 문맥 따라 좀 다릅니다. 여기 한 50년 전만 하더라도 as 앞에 게 빠지고 ugly as he may be로 상당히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거 양보절로 보시면 되는데 양보절로 안 보면 뭐뭐 하는 만큼이나 해도 돼요. outraging이 뭐예요? 되게 분노를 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분노를 주고 뭔가 이거는 억울합니다 하는 만큼이나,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앞에 얘기죠. 그죠? outraging 하는 만큼이나 또한 consolation, 이 뭐예요? 위로죠. 그러니까 분노를 일으키는 만큼이나 위로를 주는 겁니다. 분노를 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만큼의 위로를 주는 거죠. 바라지 않은 이런 outcome과 공정하지 않은 프로세스의 어떤 진행이 combination 되는 것은 정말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어떤 분노와 이제 억울함을 주는 거죠. 그죠? 자, 이러한 과정이 공정하지 않다라는 것은 사실은 위안을 주는 어떤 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attribute A to B, A는 뭐 때문이야? B 때문이야 할 수 있죠. unfavorable 하고 bad한 outcome은 뭐 때문이야? 이건 뭔가 다른 게 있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의 문제가 아닌 다른 무언가의 문제가 있죠. 다음 같은 것을 믿음으로써 우리 자신들을 안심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과정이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우리하고 상관이 없고 우리 외의 모든 다른 것과 상관이 있는 것이다. 뭐에 대해서? 공정하지 않은 과정에 있어서. 그죠? 그러니까 과정이 공정하지 않으니까 남 탓할 수 있는 반면에 과정이 공정하다 하면야 이건 다 막하다, 뭐 때문이다? 우리로 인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전체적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요 however이라는 이 말이 핵심어가 되는 거죠. 그죠? 과정이 공정하게 되어지면 모든 것들이 우리한테 가 있지만 과정이 공정하지 않다면 우리 말고 다른 것, 우리하고는 거의 상관이 없으며 남 탓하는 정도는 externalized 3번이 되겠죠. 어이구, 답이 어렵습니다. 빈칸 문제가 어느 순간 좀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냥 같은 이야기의 paraphrasing, 같은 이야기의 반복을 묻는 것보다는요. A라는 조건일 때는 어떤 일을 해왔겠지만 다른 조건이라면 지금까지 이만큼 해왔던 걸 할 수 있겠니? 라는 뜻이죠. 그죠? 그럼 위에서부터 읽으면 되지 않느냐인데, <laughs> 아, 이것도 어렵습니다. 제일 마지막을 읽어서 가늠해서 같은 이야기의 반복을 찾아서 아, 이거 어떤 얘기구나 라고 뼈대를 가지고 이렇게 읽었었습니다. 생각보다 요즘 나오는 빈칸 문제들이 마지막만 읽어서 될 문제가 아닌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자, 31번을 이렇게 설명드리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